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쩐대리티비의 쩐대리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, 보시는 화면은 나스닥 화면입니다. 지난 금요일 그리고 오늘 새벽 연 이틀 상당히 많이 낙폭을 키워갔습니다. 어제는 마이너스 일 점 이칠 퍼센트 하락으로 마감을 했고요. 그리고 전일, 그러니까 전전일이라고 하는 게 맞, 맞겠네요. 구월 삼일이니까요. 구월 삼일자의 마감 시황은 약 사 점 구육 퍼센트, 오 퍼센트 가까이 하락으로 마감을 했습니다. 연일 엄청나게 상승을 하면서 보시면 이렇게 아래꼬리 달면서 조금 더 상승할 것 같은 그런 움직임의 차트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거래량이 좀 실리면서 음봉으로 밀었습니다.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어, 어제, 오늘 새벽에 끝난 그 미국 시장의 나스닥 종합지수는 이십이평선을 완전히 깼다가 아래꼬리 길게 달고 다시 한번 거진 이십이평선까지 올라와 줬습니다. 어떤 식으로 과연 움직이게 될까 굉장히 궁금한데요. 전 개인적으로는 그렇습니다. 어차피 현재 상황에서 코로나에 대한 이슈도 이미 뭐 노출이 된 상황이고요. 그리고, 어, 십일월 미국 대선까지는 아마도 미국 시장은 음, 어찌어찌 해서라도 분명 조금 더 랠리를 지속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. 아무래도 그 논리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 시장의 움직임은 아니라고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엄청나게 넘쳐나는 유동성 그리고 정치적인 이슈가 맞물리면서 미국 시장은 가고 있다라고 좀 판단이 되고요. 이에 대해서 우리 국내 시장도 뭐 정치적인 이슈는, 어, 딱히 없습니다만 넘쳐나는 유동성 그리고 개인 투자자분들의 투자 심리가 아마도 지속적으로 미국 외인들과 또 기관의 순매도를 방어하면서 예탁금이 전부 소진되기 전까지는 아마도 지속적인 상승 쪽으로 좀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보시면 국내 시장의 그 거래소하고 어, 코스닥 사, 어, 사진을 보시면, 차트를 좀 보시면, 보시면 이제 우리 시장도 어쨌든 연 이틀 좀 빠지긴 빠졌습니다. 그렇지만 뭐 미국 시장만큼 낙폭을 어, 키워가면서 강하게 빠진 움직임은 아니고요. 다만 오늘도 어찌됐건 미국 시장에서 좀 빠지고 아래꼬리단 음봉이 나와줬기 때문에 월요일 시장도 시초에는 조금 밀릴 수 있는, 어, 여지가 있겠다라고는 생각이 됩니다만, 어, 이런 일시적인 하락에서 더욱더 빠져가지고 저희 예, 예를 들면 뭐 육십이평선까지 밀린다거나 좀 그런 더 risky한 움직임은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좀 나오지 않지 않겠느냐 이렇게 좀 판단을 하고 있고요. 어, 어찌됐건 뭐 그런 방향성을, 어, 생각을 해본다라고 하면, 어, 상대적으로 지난주 목요일 금요일, 어, 그때의 움직임이, 지난주라고 하면 좀 그렇겠네요. 어제하고 그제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 양일의 움직임이 어떻게 보면 이 조정 구간을 더욱더, 어, 확대하기보다는 그 정도 수준에서 저는 조금 마감이 되면서 월요일 시장에 장 초반엔 밀릴 수 있겠습니다만, 음, 그 이후에는 조금 그 반등 쪽으로 좀 수급이 들어와 주지 않겠느냐 좀 기대를 좀 하고 있습니다.
증시자금 자체는 보시면 그 예탁금 자체가 굉장히 세게 지금 순식간에 오십 조 초반에서 육십 조까지 올라갔습니다. 아마도 카카오게임즈의 영향이 아니겠느냐 좀 판단이 되고요. 그 일부의 금액들이 상당히 또 빠져가면서 이거는 아마 제가 볼 때는 뭐 청약을 해서 그 청약에 대한 금액으로 예탁금이 좀 그 빠져나간 게 아닌가 싶습니다. 뭐 역대급 청약이라고 하니까요. 이제 그런 부분들이 다시 금액들이 또 반환이 돼서 주식시장에 또 들어오기를 바랄 뿐입니다. 여전히 신용융자에 대한 금액은 계속적으로 좀 증가를 하고 있고요. 개별 종목별로 신용융자 잔고율이 팔 퍼센트 이상 정도 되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어, 좀 과다하다고 할 수가 있거든요. 요즘에 뭐 십 퍼센트 넘어가는 종목들도 있습니다만 대부분은 뭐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뭐 삼 퍼센트 언더로 보통 신용 잔고가 잡혀 있는데 이제 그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뭐 괜찮다라고 치더라도 개별 종목이 코스닥인데 어, 그 중에서도 뭐 팔 퍼센트 이상 잔고가 된다 라고 하면 시장이 밀렸을 때 어, 뭐 담보 비율을 백사십 퍼센트 못 맞추셔가지고 반대 매매를 또 끄지 못하셔서 어, 매도가 매도를 부르는 그런 악순환이 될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종목들 중에서 첫 번째는 이제 코스닥 종목에서 잔고율이 팔 퍼센트 이상 되는 종목들은 조금 더 리스키하다라는 걸 인지하시고 투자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좀 생각을 드립니다. 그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우선은 조금 있는 현금으로 아, 신용을 끄고 그걸 현금으로 돌려놓는다든지, 아니면 음, 조금 그 가지고 있는 종목들이 뭐 수익권이 있다라고 하면 시장이 좀 빠졌을 때는 약간 좀 팔아서 수익 실현을 하고, 어, 어쨌든 뭐 신용 비율에 문제가 안 생기도록 어, 그렇게 좀 어, 처리를 해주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좀 합니다. 어, 그런 상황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차트를 좀 가서 우선은 코스닥, 코스피 사실 뭐 셀트리온 삼형제가 지속적으로 좀 이슈를 가지고 움직이고 있죠. 벌써 국내 바이오 기업에서 치료제라든지 백신을 가지고 양산하는 노력으로 임상을 진행하거나 임상에 뛰어들거나 한 지 육 개월이 지났습니다. 보면 지난 칠월 달에 중화항체치료제죠. 씨티피 오십구가 건강한 분들 삼십이 명 대상으로 임상 일상 투여를 완료를 했습니다. 음, 어찌됐건 뭐 그거에 대해서 긍정적인 또 어, 어, 소식이 좀 나와줬기 때문에 지난달 말에 이제 임상 이 상하고 삼 상에 대해서 동시 지금 진행 방안을 고려하면서 투여가 어쨌든 승인이 난 상태입니다. 그래서 아마도 그 셀트리온 측에서는 구월 달에 어, 좀 상업적으로 생산을 좀 돌입한다라는 어, 의견이 좀 나오고 있고요. 모든 그 코로나 치료제 백신 회사들이 정말 본인들이 먼저 빠르게 생산까지 해서 임상 마치고 생산해서 실제로 이제 어, 국민들에게 구, 판매하면서 투여를 시작하는 걸 다 목표로 아마 움직이고 있을 겁니다. 국내 해외 시장 할 것 없이 전 세계 시장에 있는 바이오 제약기업들이 어, 아주 몰조가 돼서 움직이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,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우리나라 국내에서는 셀트리온이 한 축을 담당하고 있다라고 해도 무방하다고 좀 판단이 되고요. 이제 구월이 시작됐습니다. 칠, 팔, 구월 삼 개월에 대한 실적에 대한 부분들 아마 시월 달쯤에서 또 이슈가 될 텐데, 이 셀트리온 삼형제 같은 경우는 실적에 대한 부분은 차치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워낙 뭐 빠방하게 다른 종목들에 비해서 그 어떤 종목들보다도 실적은 괜찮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이슈가 없다. 그럼 기존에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합병에 대한 이슈는 아마도 코로나 치료제에 관련된 이슈보다 먼저 선행해서 나오거나 뭐 그러진 않을 것 같고요. 그렇다라고 하면 이 종목의 움직임이 이렇게 계속적으로 조정을 받고 있고 눈치를 보는 이런 움직임이 완전히 방향성을 틀으려면 아마도 가시화된 그 항체 치료제의 어떤 그 임상 그 이상 삼상에 대한 진행 소식과 함께 긍정적인 그 아웃풋이 나와야만 더욱더 세게 갈 수 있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우선은 셀트리온 보시면 삼십만 원 정도 라인대가 굉장히 중요한 라인대라고 말씀을 드렸고요. 굉장히 장기간 좀 조정을 받고 있고, 지금 장중 기준으로는 금요일 날에 삼십만 원이 좀 깨졌습니다. 장중도 아니고 장 막판까지. 그런데 모든 그 지수가 빠졌기 때문에 모든 종목들이 피할 수 없는 하락이었다고 판단이 되고요. 다만 어, 시장이 뭐 일 퍼센트 그리고 전일에는 뭐 전전일에는 사 퍼센트 막 이렇게 삼 퍼센트 막 이렇게까지 장중에 막 빠지고 이랬던 상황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선방한 것이 아니냐, 저는 그렇게 좀 판단하고 있고요. 그런 과정에서 그런 하락 시에 어쨌든 어, 개인이 또 메이크업을 좀 해줬는데 상대적으로는 뭐 외인과 기관이 조금 더 받아줬으면 좋겠는데, 그렇기보다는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개인이 계속적으로 이제 조금 더 빠졌을 때는 방어를 해주는, 소위 말하는 뭐 정말 주포의 역할을 해주고 있는 좀 그런 개인이라고 좀 보면 될 것 같고요. 개인적으로 이 삼십만 원 정도가 좀 버텨주면 했는데 깨져서 월요일날, 오늘 나스닥 시장이 그렇게 많이 안 빠지고 아래꼬리 달고 올라왔기 때문에 월요일날 좀 장초에 빠지더라도 삼십만 원 정도를 좀 복구해줬으면 하는 움직임이 나와줬으면 하고 있습니다. 예전에 한번 제가 이런 거 있습니다. 이천십칠 년 말에서 이천십팔 년에 엄청나게 상승했을 때 아마 기억하실 겁니다. 주주분들이라고 하면 거의 뭐 오만 원대부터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을 거고요. 그렇게 가는 과정에서 지금 보시면 이천십칠 년 차트거든요. 요 검은 색깔은 제가 주로 일봉상에서 보는 삼백 이평선 장기 평선입니다. 저는 주로 이 장기 평선에 뚫고 내려가면 꽤 장기간 동안 횡보한다라고 보고 있고, 어, 그리고 장기 평선을 뚫고 올라가면 거래량이 터지면서 올라가면 그건 정말 상승의 하나의 신호다라고 좀 보고 있는데요. 이렇게 해서 십칠 년도를 보시면 이게 지금 십칠 년도고 이월, 삼월, 사월 쭉 칠월, 팔월입니다. 여기서 이렇게 흔들었어요. 팔월에.
예, 여기까지만 보더라도 한 이 정도 지점에서는 그죠? 이렇게 뚫고 나서 지금 이렇게 딱 달면 사실은 이런 캔들이 딱 나와주면 상승하고 있는 데에 윗꼬리 달면서 음봉이다. 여기를 버틸 수 있는 분은 많이 없거든요. 지금 보면 그게 또 다시 쳐주고 또 밀렸고, 여기서 또 쌍바닥 만들면서 이거를 또 이렇게 어, 이런 식으로 나와준 다음에 또 여기서 가는 것처럼 하다 또 음봉을 맞고, 이런 지속적인 움직임에도 불구하고 불구하고 이렇게 다시 한번 이 같은 거의 라인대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. 요 정도 라인대라고 보거든요. 요렇게 여기를 돌파하면서 윗구간을 만들어 주니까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 캔들이 딱 나와주니까 지금 상승을 했었습니다. 요 캔들 요게 거래량이 터지면서 보면 이렇게 보면은 이 상황에서는 이 종목 자체를 좋게 볼 수 있겠느냐. 이 상황에서는 한 여기까지만 왔어도 아 이거 답이 없다라고 넘기기 십상입니다. 그렇지만 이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한번 이 고점에 대한 터치가 나와주고 양봉이 거래량이 동반한 양봉이 나와주면서 여기를 종가 기준으로 뚫어줬기 때문에 종가 기준으로 뚫어줬기 때문에 이게 이런 상승이 또 나와주거든요. 저는 그래서 제가 썸네일에도 예전에 말씀드렸던 게 과연 차트가 먼저냐 재료가 먼저냐 이런 말씀도 드렸던 게, 많은 종목들을 보면 같은 하나의 저항 라인을 돌파해주면서 거래량이 터지면 어, 강하게 좀 상승하고 어, 완전히 레벨업 해버리는 경향들이 상당히 있거든요. 셀트리온도 이전에 그랬습니다. 이천십팔 년, 아, 이천십칠 년 구월부터 시작해서 랠리가 나왔고 이런 식으로 한번 딱 도지형 만들고 다시 또 떠주고요. 이제는 시세가 계속 시세를 부르는 거죠. 보면 이 구간에서 정말 살아남은 투자자들은 진성이죠, 진성. 그래서 이런 움직임을 가지고 뭐 상승을 했다. 보면 이런 식으로 여기서 또 이렇게 한동안 조정을 좀 받다가 다시 또 상승을 하고요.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제 밀렸거든요. 그 여기서 이 캔들을 보면 거래량 터진 음봉입니다. 얘를 보면 이렇게 봤을 때 거래량이 실린 음봉이에요. 이렇게 두 개가 지금 거래량 위에서 이제 음봉이 어 그저 그런 음봉 말고, 그러니까 그저 그런 음봉이다라고 하면 뭐 이런 거라고 볼 수 있을까요? 거래량이 적당히 그냥 많이 안 터진 이런 음봉, 그죠? 근데 뭐 아래꼬리 달았으니까 사실은 큰 이슈가 없는 음봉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, 어, 하락이 있는 음봉이 나왔을 때는 거래량이 죽으면 어, 그것은 진정한 하락이 아니다. 거래량이 터지면서 제대로 된 음봉이 꽂혀야 그래야 진짜 하락이다. 이런 생각이 들고요. 예전에 그러면 이렇게 보니까 이게 어 이거 그냥 뭐 저항 구간 조금 치다가 상승했지라고 하겠지만, 이때 들고 계신 분들은 거진 삼, 사 개월 동안을 머리 싸매고 고민하시고 스트레스 빠, 스트레스 진짜 받으시는 겁니다. 머리털 빠지시는 겁니다. 정말. 이거를 이겨내고 이렇게 레벨업해서 여기서 조정을 받는다. 과연 갈까 갈까 했는 게 또 이렇게 가서 십삼만 원에서 이십만 원 가까이까지 올라간 거거든요. 그리고 이렇게 상승한 주식들은 특징이 뭐냐면 반드시 다시 한번 나올 수 있는 구간을 줍니다. 이렇게. 이렇게 다시 한번 또 구간을 주고요. 여기서 또다시 이거를 지켜주면서 버티니까 이런 식으로 더 상승을 했습니다. 이렇게. 이렇게 해서 연중 고점이 나온 거예요. 지금 셀트리온 보시면. 그게 기간이 거진 칠, 팔 개월입니다. 칠, 팔 개월. 이 라인이. 그럼 앞으로 돌아가서 여기란 말이죠. 여기. 이제 여기 있다. 그러면 예전과 비교해서 어느 정도 위치에 있는가? 이 정도 위치에 있고, 예전에 이 엄청난 상승의 움직임은 이렇게 됐었고요. 지금 요렇게 올라갔다가 한번 멈추고 요렇게 올라갔다 한번 멈추고, 저는 꼭 마치 이때를 연상시키는 듯한 움직임. 그래서 생각이 뭐냐면 지금 셀트리온의 움직임은 충분히 이런 식으로 가도 크게 걱정할 것보다는 어느 타이밍에 정말 진입을 해가지고 이 강하게 만약에 이 이슈가 코로나 치료제가 만약에 생성이 된다 그러면 이 강한 어떤 그런 호재를 차트에 반영되어 있는 시점이 언제겠느냐. 아무도 모르지만 아무도 모르지만 눌리거나 밀리거나 했을 때에는 저는 그 시점이 어떻게 보면 어, 진입해야 될 시점일 수도 있다라고 본답니다. 그렇게 어, 생각하고 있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우선은 앞서서의 이런 상승에서도 어, 사실은 잡고 있기가 어렵거든요. 지금 막상 보유하고서 한다 그러면 이 기간 동안에 이거를 버틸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? 여기 정도면 이제 고점 왔다라고 생각할 거고, 여기지만 팔았을 수도 있는데 이게 더 가서 여기서 눌리고 이렇게 간단 말이죠. 이걸 어떻게 참냐 말이죠. 지금 이거를.
이런 식으로 간다는 거죠. 그러니까 여기 잡으신 분들은 뭐 한 십만 원이라고 하면 세 배 정도. 정말 이게 이렇게 차트가 움직였었던 전력이 있는, 저력 있는 정말 회사이기 때문에 지금 육 개월 공매도 한시도, 한시 제한인 상태에서 역대급 증시자금이 투여가 되어 있고 예탁금이 엄청나게 불어있는 상태, 공매도 쳐서 찍어 누를 수도 없는 상태라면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중화항체 치료제의 이슈가 가시화만 되면 어, 정말 좀 강하게 상승할 수 있는, 레벨업 할 수 있는 아, 움직임이 나올 것이다 라고 좀 기대는 하고 있는 겁니다. 보면 현재 셀트리온을 봤을 때에 얘가 지금 시가총액이 삼십구조 정도 되고요. 그죠? 그리고 연 기준으로 봤을 때, 어, 연 기준으로 보면 영업이익이 거진 어, 한 사천억 정도는 되지 않을까요? 사천억 정도는 천이백억, 천팔백억, 뭐 조금 더 조금 더 하면 거진 천오백억, 평균 잡고 사천오백억 정도인데, 음, 물론 어, 그거에 반해서 시가총액이 거의 백 배 정도 되니까 멀티플은 상당히 좀 크다라고 볼 수는 있겠습니다만, 어, 그래도 기대감에 가고 시장에서 자금이 풀려 있고 뭐 요런 상황이라고 보면 어, 그런 이슈로 강하게 갈 수 있는 움직임이 나올 것이다. 다만 그게 언제 과연 터질지 그 부분에서는 장담을 할 수 없겠다. 이런 판단이 됩니다. 우선은 코로나 관련된 이슈로 이렇게 엄청나게 지금 시장이 들쑥날쑥한데 지금 중소형주 막 위주로도 좀 잘 듣보잡 제약회사들도 막 움직이고 이랬거든요. 근데 결론적으로는 최종국에는 진짜 찐 카드 가지고 있는 종목들이 움직일 거거든요. 셀트리온이 하고 있는 이런 코로나 치료제에 대한 움직임이 진짜라면, 그 가정하에 진짜라면 아마 굉장히 강하게 예, 갈 수 있지 않을까. 그때 발표가 딱 나면서 뭔가 가시화되기 전까지라도 랠리가 나올 수 있는 힘이 예, 분명히 들어올 것이다. 저는 이렇게 좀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아, 이런 움직임을 사실은 버티기가 쉽진 않은데 아직 아주 큰 그런 상승, 앞서서 나왔던 이런 정말 상승은 나오지 않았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. 음, 보고 있고요. 여전히 뭐 스트레스 받으시겠지만 조금 더 지켜보시는 게 맞다라고 좀 판단이 되고, 제약 같은 경우에도 비슷한 움직임이죠. 거의 셀트리온 삼형제는 한, 한 형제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. 어, 어찌됐건 어, 지금 이 움직임에서는 여기 라인대가 십일만 원, 십만 원 요 라인대가 이 캔들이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차지하고 있고, 얘가 조금 더 조정을 받으면서 이 캔들 윗구간에서 놓을 수 있는 어, 지속적인 좀 힘이 있어줘야 하겠다. 이게 만약에 밀려서 질질 빠지면 여기도 빠지, 여기까지도 빠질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이 캔들을 잘 잡아주고 시장에서 좀 버텨주면 좋겠는데, 우선은 뭐 그, 이, 그 가시화는 사실은 뭐 임상의 이, 삼 상 동시 진행 방안, 그게 실제로 가시화 되는 순간이 아마 어, 차트가 좀 더 강하게 움직일 수 있지 않냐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요. 구월에 좀 본격적으로 생산 돌입, 상업 생산 돌입을 한다라고 하니까 그때까지는 좀 이렇게 지지부진한 움직임이 계속될 수도 있지 않나 그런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매동 같은 경우에 제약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뭐 외인과 기관이 좀 순매도를 하고 있고요. 개인들이 좀 다 받아주고 있습니다. 이 매동이 좀 빨리 바뀌어야 되는데 그렇게 좀 상황이 되고 있고, 셀트리온 헬스케어 같은 경우에도 정말 지금 조정을 꾸준히 받고 있죠. 오늘 또 구만 팔천팔백 원, 십만 원을 아마 다시 돌파할 겁니다. 시장만 괜찮아진다라고 하면. 그래서 다시 돌파해서 십만 원 윗구간에서 좀 움직임을 가지고 있다가 얘도 이때 이게 뭐 사실은 쉽게 이렇게 주는 움직임은 아니죠. 근데 정말 이렇게 강하게 시장에서 한번 뜨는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런 때가 진짜 어떻게 보면 어 시세를 다 분출하고 매도의 타이밍일 수 있는데 아직 그런 정도의 시세는 분출하지 않았다. 지금은 오히려 어 조정을 받으면서 어 힘을 모으고 있는 구간이 아니겠느냐. 개인적으로 좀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투자자별로 보면 역시 외인이 계속 나가고 개인이 다 받아주고 있거든요. 지금. 음, 어느 순간 어느 순간 이런 게 있습니다. 그러니까 빠질 때 계속 사느냐, 빠지고 나서 반등할 때 계속 사느냐. 예를 들면 이렇게 봤을 때요. 이게 상승할 때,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여기를 개인들은 예를 들면 이런 때 계속 산다고요. 이런 때. 아니면 이런 때. 이런 때 계속 사느냐, 아니면 이렇게 해서 어떤 시그널이 나오고 튈 때 여기서 사느냐 라고 보면 외인이나 기관 같은 경우에는 이런 구간에서 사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. 이런 구간에서. 아니면 정말 이거를 어떤 시그널을 돌파할 때 이런 구간 같은데 확 몰리면서 이거를 단기라도, 왜냐면 자금 자체가 굵직하기 때문에 수익률을 높게 안 잡아도 개인 투자자에 비해서 금액이 크다 보니까 기관이나 외인 같은 경우에는 개인 투자자에 비해서는 어, 수익률을 조금만 먹어도 상당한 금액들을 수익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그 단기든 중기든 중장기든, 그래서 아무래도 그런 걸 보면 개인분들이 방법은 빠질 때 계속 수량을 늘려가는 게 방법이긴 하겠습니다만, 반등할 때에 사는 것도 어떻게 보면 기관의 외인의 움직임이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보면 현재 시점에서 아직 외인과 기관이 들어오지 않다라는 거는 조금 더 어, 조정이 이어지면서 추세 전환하기까지는 시간이 걸릴 수도 있지 않느냐 이렇게 판단이 좀 되고, 추세가 전환돼서 올라간다면 아마도 음, 외인과 기관들이 상당히 매집을 했던 부분들을 갖다가 뿌려내면서 예를 들면 아 이게 안 되네요. 어, 예를 들면 그 이천십칠 년이라든지 십팔 년대 이런 강한 상승에 있어서 어, 그때와 같은 시세를 분출할 때에는 외인과 기관의 힘이 필요하지 않겠느냐. 물론 개인의 그 투자의 힘으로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강하게 예전부터 왔던 종목이긴 하겠습니다만, 어, 최근 시장에서 어쨌든 외인과 기관의 움직임이 받쳐지면 조금 더 강하게 상승이 가능하기 때문에 특히 또 무거운 종목인 이런 셀트리온 헬스케어라든지 시가총액 상위 종목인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아, 이런 외인과 기관의 매동도 좀 지켜보시면서 살펴봐야 되겠다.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예상보다는 어, 좀 더 지지부진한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고요. 한 번쯤 이렇게 툭툭 이렇게 지금 어, 치는 듯한 움직임이 나왔지만 어, 진짜는 아니다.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. 정말 강하게 시세를 쫙 뽑아내면서 앞서서 말씀드렸던 이런 십칠 년도에 이런 움직임이 정말 나와줘야만 진짜 그때가 상승이라고 판단하고 우리가 볼 만한 시점이며, 지금은 아직은 어, 좀 더 조정의 구간에 있는 것이 아니겠나 이렇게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 상당히 좀 힘드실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아, 셀트리온 삼형제 같은 경우에는 어, 이런 지지부진한 움직임에서 확신이 없으시다면 굉장히 들고 가시기 어려울 것 같고요. 어, 참 어려운 종목이라고 보여집니다. 시간과 믿음과 이런 게 있어야 되는. 그런데 어찌됐건 국내에 어떤 기업이든 한두 개, 두세 개 뭐 그 이상은 분명 치료제와 어, 백신에 대한 이슈로 어, 실적이라든지 그런 게 가시화될 부분이 있을 거고, 그렇게 한다라고 하면 어떤 종목에 뭐 개개인의 노력으로 투자하시겠습니다만 이 셀트리온도 그쪽에서는 아, 관심 있게 봐야 될 종목은 분명히 맞다. 그리고 지금은 빠지고는 있고 조정은 받지만 그게 어떤 매도의 시그널이라기보다는 지켜보면서 어느 시점에 정말 강한 상승을 줄지에 대해서 지켜볼 만한 그런 어, 구간이지 않느냐. 저는 그렇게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 아마도 몇 개 안 되는 회사들 중에서 가시화 시킬 수 있는 정말 어, 인프라를 갖추고 있는 기업은 몇 개 안 될 겁니다. 그 중에 하나가 셀트리온이니까요. 가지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몰빵을 해서 셀트리온만 하신다라기보다는 다양한 종목들, 요즘에 뭐 디지털 뉴딜도 있고 언택트, 뭐 비언택트, 뭐 풍력, 기타 많은 종목들이 많은 종목들이 지금 먹을 만한 종목들이 많이 있거든요. 그렇게 봤을 때는 셀트리온도 한 축을 담당하면서 포트에 관리를 하시면 좋겠습니다만 백 퍼센트보다는 비중은 어느 정도 일부만 가져가는 게 어떻겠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. 현재 상황에서는 정말 가시화된 실적이 나와야만, 지금 뭐 임상 이상 동시진행 방안 고려한다 요 정도 가지고는 안 움직이거든요.
음, 그렇다면 정말 가시화되는 어떤 게 나와야지만 움직이지 않겠는가 하고 어, 추측이 가능한 부분이라서 어, 좀, 좀 더 호흡을 좀 길게 가지고 구월 말까지도 한번 지켜보셔야 되는 그런 움직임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. 어찌됐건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어, 가급적 뭐 무조건적인 손절보다는 어, 조금 뭐 비중을 좀 줄이시더라도 어, 이 셀트리온에 대한 부분 관심 있게 보셔야 될 만한 종목인 것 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주말 건강하게 잘 보내시길 바라겠고 코로나 정말 유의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